화가 날 땐 조용히 하세요. 자신을 설명하려고 애쓰지 마세요. 때로는 침묵이 감정을 다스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람들은 듣고 싶은 말만 듣습니다. 비판은 받아들이되 무례함은 참지 마세요. 자기 절제는 자신을 존중하는 가장 높은 형태입니다. 원하는 것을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가장 큰 위험은 아무런 도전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꿈을 이루는 건 쉽지 않지만 후회하며 사는 건 더 어렵습니다. 성공했다고 자만하지 말고 실패했다고 낙심하지 마세요. 실패는 없습니다. 오직 배움만 있을 뿐입니다. 비 없이 햇살은 없고 아픔 없이 기쁨도 없습니다. 무지개는 비가 온 뒤에야 나타납니다. 가치 있는 건 쉽게 얻을 수 없습니다. 당장 성공하길 기대하지 마세요. 꾸준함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노력한다고 꼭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반드시 실패합니다.